깜짝 놀.
아니, 나 지금 적고 싶어. 약간 정책이 왔어. 되게. 그래서 지금 트릭스터 하고 있어.
무슨 트릭스야.
섭정하지 않았어?
아니, 그, 그거 섭 하고 있어요. 그 뭐야.
프리 서버.
네, 프리 서버인데 패치라고 또 우리나라에서 하나 생긴 거 있어가지고. 근데 이게, 이게 제일 한국, 패- 한국 패치가 잘 돼 있어서 이건 이거 깔아서 하고 있어요.
아,
신기하다.
조금 조금.
나는 국제 해외 서버 있길래 해봤는데 그 옛날 그 느낌이 안 났어. 학생.
맨날 그 알깨기, 그 창기, 그 창, 기사로 맨날 더 부르고 그랬는데.
가고 있어.
그때부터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개꿀이다 이러면서.
아니, 트릭스터 너무 귀여워.
이거 아직도 먹겠냐, 얘는?
디아 디에이.
벨저 멋있어, 뭐야.
오.
와.
근데 내 궁은 안 들어간 건가? 네? 존나 아파. 잠깐만.
아!
쏘리, 쏘리.
아, 그냥 고르기 쓸걸.
네.
아, 일부러 안 썼.
여기, 여기 제노해, 어머.
음.
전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일 번 같다.
막으러 갈까, 거기?
그래. 내 피가 반피지만. 어!
난 공성하면 되는 거지? 아니야?
어디 갔어?
네.
나 가야 되는 거 아닐까?
네. 아니, 괜찮아.
죽는다고? 허무하게?
나 도망가. 나 죽었다. 빼, 빼.
어, 놀래라, 놀래라.
<laughs>
나 궁, 나 궁 있어.
아, 오.
다에 내 궁 호응해줘, 나 만약에 궁 쓰면.
응, 그때까지 공 쓰면 안 돼?
나이스.
음.
왜 자꾸 위에서 호타루한테 죽지? 나는 의문인걸, 조금?
호타루가 너무 잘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내가 벌써 캐겟으로 올린 것 같은데, 호타루에 무슨 일이 자꾸 호타루 피들이 맨-
올라가는 순간 비연폭을 맞겠지. 그거. 맞겠지 뭐.
아, 그럼 시체가 올라간다?
<laughs> 어,
내가 올리는 건 시체다?
그런가.
내가 살려면 잡을 수밖에 없어.
여기 라인.
나는 지조 있게 가운데만 팰게.
야,
미아 스페이스 빠졌어.
왜?
어머.
죽음.
Sorry sorry sorry.
저쪽 가야 되는데.
<laughs>
황. 어, 엘프리데.
아이고.
맞네.
엘프리드 피탈 수 없어.
뒤에, 뒤에, 미아와 미아.
어디 갔어?
나 죽어.
센터로 올라갔네.
아니, 어, 어딜 봐줘야 돼, 이러면. <laughs>
그거 봐, 벨저 벨저. 아프다.
미아 홀딩 중, 미아 홀딩 중, 미아 홀딩 중. 아이고.
왜,
처럼 죽이는 거야? 설마?
아, 이거.
개판이구만.
아니, 궁 있을 때는 막 당황하지 말고 상대 원딜만 봐. 궁각만 재.
나는 그렇게 비열한 짓 못해. 이 비열한 자식아.
그러면 우리 좀 정정당당한 원딜을 하라.
그리고 정정당당해, 미야.
진짜 말 안 통해.
그 정정당당한 원딜 뭐가 있어?
그러게, 정정당당한 원딜 뭐가 있을까?
나이스!
아,
어?
음, 옆에 있었어.
아쉽다.
이거 미아 구하러 가야 돼. 미아 구하러 가야 돼.
와, 뭐 이거 뭐
루드빅 미아 구하러 가야 돼.
이거 디아나가 아니라 보아나인데?
개피야, 얘.
도일이야 도일.
아.
아, 설마 이걸 죽겠어? 응.
아니 아니 이거 아니 디아나가 근데 안 키고 세 명 본다니까?
호타루 뒤, 호타루.
애들 피 많이 없어.
어, 나이스. 미아 개피.
아니 이거 디아나가 세 명 보는데 왜 한타 지는 거야?
미아 짤.
아니, 우리 한타 이겼어. 나만 죽었잖아. 어때? 내 디아나 무식을 많이, 많이 발달했지.
어, 괜찮은데? 어, 회오리 세 명 맞는 거 감탄했어. 어떻게 그렇게 돼? 다 미셸 같은 거 어때?
무시해 못하고 정정당당하고.
정정당당하잖아. 미셸.
대체 너의 그 정정당당의 표현은 뭐야? 안 정정당당하고 정정당당한 원딜이 어디 있어?
그냥 들어오는 거 들어오는 거 패는 거야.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근딜은 정정당당하지 않아.
왜 앞으로 오잖아.
뒤로 돌아서 오는 애들 많잖아.
그거는 좀 잘못된 근데.
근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뒤에서 패는 원딜도 나빠.
어, 그래서 걔네들은 배제했어. 약간 클레어가 생각나는데 클레어도 배제했어.
클레어는 정정당당하지 못해.
어, 뭐, 못해, 못해. 그래서 정정당당한 거. 야, 근데 다 정정당당한 거면 고각도 안 되겠는데?
그럼. 그러니까 미아가 정정당당한 거야.
미아도 고각 쓰잖아.
근데 굉장히 노멀한 캐릭터다. 이걸? 아야.
갑니다, 갑니다. 미아 공조심.
뭐가 있?
아니 이게 왜 맞아? 언니, 세라 언니 대답해줘. 이게 왜 맞을까?
어, 저 미아 발견했다.
까뮤.
미아 옆에 있었는데.
아,
쓰러지잖아.
난 미아의 궁 그 범위가 되게 아리송까리송해.
아이고. 그 원의 크기? 아니면은 그 사정거리.
원의 높이?
원의 높이? 일 센티미터만 올라.
원의 높이는 뭐야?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 있어. 그,
언덕에서 썼을 때 말이야.
어, 이게 바쁘다고?
그게 그 원을 기준으로 일 센티미터만 올라가도 돼.
뺄 수 있어?
뭐라고?
나 뺀다.
어머.
그 원을 기준으로 일 센티미터만 올라가도 데미지 판정이 없어. 딱.
일 센티미터는 너무 후한 거 아니야?
뭐 아무튼 정확하게 난 잘 모르지만 그게 제자리에서 금강새 찍으면은 공중에 떠있을 때 세 개씩 맞으면 데미지가 없어.
방금 내가 여기, 여기, 여기에 서 있었거든. 근데 미아 궁이 여기 바닥에 섰는데 내가 맞았어. 내가 여기 있었는데
재수가 없어.
북이가 봐봐.
진짜 거기 있었어?
뭐, 뭐라고?
아니, 여기, 여기 있었는데?
어, 내가 여기 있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었는데 미아 궁이 범위가 바닥에 있었거든? 근데 원래 여기도 맞아?
어.
여기 있었지 않아?
아니야, 나 여기 있었어.
여기쯤에, 여기쯤이면, 여기는 잘 모르겠어.
나 여기 있었어.
여기쯤이면 맞아.
나 여기 있어서 여기다 이렇게 들려고 있었거든. 이렇게. 근데 미아가 여기 옆에 와가지고 여기서 바닥에 궁을 쓴 거야. 근데 여기 있는 내가 맞고 죽었어.
여기 있었지 않나?
아니야, 나 여기 있었어.
아우, 나 좀 속상해, 제발.
어, 진짜. 저, 속 터져, 전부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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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 그거 그런 거 노리는 미아 유저 없으니까 그거는 운이 없었던 거야.
여기 엘플이래.
운이 없어.
정정당당하지 못하네. 저 상대팀 미아는 정정당당하지 못해.
그것,
그러면은 다해 좀.
아유, 다 때려 부셔, 할머니.
떡볶이 먹어줘.
왜, 왜, 왜? 아, 나 여기서 자라고? 알았어. 밤 안 쉴 거야. 잘 거야. 별로 키지 마. 뜨거워.
뭐지?
어,
애들 안 보여, 이쪽에.
미아 있다.
정정당당.
건다?
뭐가 있-
그 정정당당의 기준이 뭐야?
건다? 미아 컷?
정정당당하게 죽게 생겼네.
아이.
아, 난 진짜 이해할 수 없어. 내 공은 왜 상자 위로 가는 거야?
오메.
제 스피 없어.
이거, 이거, 이거 도와줄 수 있나?
아, 생각보다 제 캐리 너무 일찍 왔어.
아, 이걸 못 죽였어.
잡았어, 잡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음, 어디까지 갈 거야?
어, 또 필.
와, 죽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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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타워. 개세네.
나 타워, <laughs> 타워 두 개랑 호자한테 다 쳐맞았어.
트루퍼 못
<laughs> 그러니까. 이거 먹을래, 그냥 지금?
응, 먹어요, 먹어요.
갈게.
쟤네 안 나올 것 같아.
그래서 뭔데?
나온다고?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생각.
그냥 물고만 있을게.
어. 죽였어, 저거.
먹었어.
어.
빼, 조금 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좀 아픈데 괜찮을 것 같아.
그래놓고 죽은,
아픈데, 아픈데 괜찮아. 어, 괜찮아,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 응, 안 아파, 안 아파.
으아.
어, 뭐야, 이거.
어, 나 이러면 죽어.
다인국, 다인국 나왔는데, 이거?
아! 어떻게 피해야 될지 몰라서 죽어버려.
아,
아, 나 방충이었어.
괜찮아.
그,
오.
나 죽었어.
뭐, 이게 뭐야?
어, 뭐야.
미안, 나 때문에 다 죽었네.
와, 개고수네. 누가, 누가 잡아.
벨저궁만 안 맞았으면 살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벨저궁을 맞아서 죽어버렸어.
스페로 떨어지지.
또 빠지지.
밖으로 쓰지 말고.
이거, 근데 이미 떨어지는 거였는데? 가시 깔렸잖아.
어, 없었어.
아니야, 나 구, 뭐야, 스페 쓰자마자 떨어진 거야.
그래?
이 단 점프 쓰기도 전에 떨어진 거야.
우리 궁금하면 다
이 단 점프 쓰면서 앞으로 간 거 아니었어?
이 단 점프 안 썼어.
성욱이한테 가시고.
쓰기도 전에 떨어졌어.
아, 아까 그 비연폭 쓸 때, 비연폭 쓸 때.
아니, 놓치고 쓸걸?
음.
좆같은 새끼.
아, 근데 쟤네, 뭐 이득 본 게 없네. <laughs>
쏘리, 쏘리, 나 때문에.
아니야?
아니래.
응.
우리 다 죽었는데 쟤네 이득 본 게 없네.
땅은 정정당당한 탱커였어.
아,
정정당당한 탱커.
그놈의 정정당.
너 때문이잖아.
난 죄가 없어.
공격.
모든 죄는 너로부터.
근데 이거 벨저보다 얘가 더, 제키엘이 더 약한 것 같다?
오케이.
내 착각인가?
저쪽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저쪽 가야 돼.
벨저 나왔는데 잡으면 되겠다.
아, 뭘 다 잡혀. 짜증나게.
왜 이거를
벨저가 덜 단단하다는 거예요?
제켈이 더 덜 단단. 나 잠깐만, 나 피가 너무 없어.
기다려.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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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거.
어, 뭐야, 왜 이렇게 튀어나가?
음. 어, 너무 아파.
일부러 일로 겁내면서 가야지.
아니, 엘프리데, 엘프리데. 정정당당하게.
엘리레
잘됐다. 미아 잡자. 이년아.
F 나온다.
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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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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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끌고 와, 끌고 와.
아, 타워가 뭐 이렇게 많이.
엘프리드 잡으셔.
나이스.
아, 타워 개돌았냐고!
아니, 필인데 안 죽나?
벨저랑 까미유?
아, 나 죽어. 사냐, 그냥 타워디라도.
이거, 나 이거 빼야 되고, 빼야 되고.
너 호자는 죽나? 호자는 죽일 수 있나, 이거?
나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호자를 끌고 오라고 해서 호자를 끌고 왔는데
아, 타워래.
아,
잡는 사람은 왜 나밖에 없어?
아니, 내가, 내가
물렸잖아.
호자 때렸어도 나 죽었을 듯? <laughs> 나 타워에 죽은 거라.
아, 뭐, 아니, 뭐야, 이게?
타워 어그로를 내가 원래 다, 다 끌고 있었어. 그래서 피가 구백밖에 안 남아가지고 밖으로 나왔어.
그 렉으로 동그라미 바닥에 들어간 거.
저런.
타워가 너무 아프다, 진짜. 저거 전투였나?
공격 아니었어?
공격이었어?
벨저 아프다 했더니 삼장 나와.
벨도 아파, 줄도 아파.
저 뒤로 가. 여기 미아 온다.
아, 이쪽으로 오네?
어딜 봐야 될까? <laughs>
여기 있으면 미아가 올 거야.
여기 전환점 썼어.
저쪽은 까미유 하나 있는 것 같은데.
미아는 왜 가운데를 가?
아니야. 미아는 가, 가운데 거 상자를 깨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야.
여기 엘프랑 벨저 있다.
안 올 건가 봐?
어, 까미유, 까미유 템 왜 이렇게 저렴해?
까지를 않네? 쟤네 좀 이상한데?
옥수온이야? 그렇네.
음.
삼십 초.
끝났어.
이거 삼 단계야.
아, 삼 단계야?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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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늦었어, 늦었어.
오, 야, 야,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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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하.
다 있어. 죽었다.
뒤에 벨저 있어.
네, 네, 네.
나이스.
엘프 짤.
어, 죽겠다, 이거.
아,
아,
아!
어? 우리 딜러들, 우리 딜러들 죽어.
아, 미안. 아, 가고 있는데.
아! 아!
그래, 날 때려라. 나는,
나 스페이스에만 맞아도 죽을 뻔. 그 도장 안 찍는다.
어,
뭐야? <laughs>
어,
난장판인데?
존나, 존나 개판이네.
힘 때문에.
어, 너무 개피였어, 내가.
호자 돼? 이거 호자 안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좀 보는 이 입장에선 존나 재밌어. 약간 이겼다가 졌다가 <laughs> 이겼다가 졌다가 하는데 보는 사람 입장에선 재밌는데.
다시 한번 뿌리고, 트루프
트룹 전투야?
전투, 전투.
가자. 형, 가자.
먹었어.
아, 가러 가자.
아, 공격했어.
안 돼, 이거 들어갈 것 같아. 네.
잡았어, 잡았어.
빼자, 빼자.
헐.
낸다.
맥시머도 먹었는데, 아까.
성장 좀 할게요.
안 돼, 옹.
까미유가 사람이었으면 졌을까?
모르겠네.
까미유 사람인데?
까미오가 사람인 게 아니라 저쪽 엘프리테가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
응, 까미오는 근데 나 오는 거 계속 캐치하고 막고 있었어.
응, 까미유는 잘하고 있었어.
궁도 잘 썼고, 계속.
엘프리데 내 앞.
여기 세 명 있다.
이쪽에 있어. 자리 잡아봐.
엘프리데 센. 어.
아직 있다.
계속 있어. 나 들어간다.
오야.
아, 나 집에 갔어.
하필 송구가
아!
나 집에 갔어, 나 집에 갔어, 나
나 정.
컷.
집에 갔어.
이제 컷.
아, 그래요? 잘했네.
전환 좀. 나 앞에 보고 있어.
집은 벨저가 보냈냐?
나 죽겠는데, 이러면? 아, 잠깐만. 좀 살자, 일단.
그래, 날 때려, 이년아.
죽었다. 벨저 잡았어.
오케이. 여기 까미유.
아, 이걸 같이.
아미오빠.
그냥 테러 해도 되겠다, 이거. 나머지
아, 씨, 존나 피가 삼백이야. 존나. 탱커, 탱커만큼 맞았어.
야, 피봐.
왜 이렇게 나만 봐. 딜도 존나 못 넣냐.
메카. 초반에 잘 못 막아줬어.
<laughs> 아니, 너무 웃긴 게, 진짜 많이 맞았는데, 그에 비해 데스는 적어. <laughs> 너무 고통스러운 판이었어.
아, 네, 매판 고통받.
어, 왜 이렇게 나만 봐. 딜도 못 넣는데.
근데 원래.